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상문고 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동일한 질량과 강도를 가진 공 A와 공 B를 각각 재질이 다른 바닥에 떨어뜨려서 멈출 때까지 시간에 따라 받은 힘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볼까요? 에스 원, 에스 투 그래프가 있죠? 에프티 그래프죠? 힘 시간, 그죠? 면적, 넓이가 충격량, 즉 운동량, 변화량, 그죠? 같네. 같네, 그지? 됐지? 괜찮지? 자, 근데 힘 자체가 평균 힘 자체가 얘가 더 크다, 그죠? 됐어? 그리고 시간 얘가 짧네, 그죠? 원쪽이. 원쪽이 시간이 짧고요. 충격력은 커. 그러니까 좀 더 딱딱한 거죠. B가 좀 더 말랑한 거고, 이게 A고 이게 B라고 하면, 그죠? 에스 원이 좀 더 딱딱, S가 좀 더 말랑. 됐죠? 밑에 문제. 단, 공 A는 딱딱한 바닥에 떨어뜨렸고, 자, 이제 이쪽이 A인 거지. 됐죠? 공 B는 푹신한 침대. 자, 이제 이쪽이 B인 거지, 그죠? 쌤말 되겠니? 그죠? 계속 밑에 에스 원, 투는 각 그래프의 밑넓이다. 공기적 마찰을 무시한다. 자, 해결됐죠? 그죠? 그러면 갈게요, 바로. 자, 격분에 공이 받은 충격량은 A와 B와 같다. 그렇죠? 운동량, 변화량, 충격량 같잖아. 그죠? 됐어? 문제 없지? 넓이 같잖아. 그죠? 문제 없지? 자, 이번에 에스 원은 공 A가 받은 힘. 그렇죠? A 맞습니다. 원은 A. 뒷번에 충돌 직전 두 공의 속도는 공 A가 B보다 더 크다. 속도 같죠? 그죠? 같죠? 틀렸습니다. 되겠지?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상문고 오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